It's so easy to see that you're in love with me. Carve your name next to mine on that big oak tree. That's how you want it to be. You bring me things from the store and put it.
아, 그래서 물어보는 거예요, 지금. 얼마 정도 되는지. 그거 어차피 이거 하려면 저거 저희도 어차피 허가 다 받아야 되잖아. 안 바뀐다.
저기 저기 뭐야 그거 뒤에는.
아, 난리야, 난리, 난리. 안 와, 안 와, 안 와, 안 와, 안 와, 안 와, 안 와. 놓치면 안 돼.
혼자 먹는 거 진짜 귀엽다.
그니까. 어, 벗겼다. 벗겼어.
옷 입혀놔야 되겠다, 그지?
음, 아, 아이고 이뻐. 우와, 시원하지? 뭐 할게 이거? 네.
와우, 명란. 명란.
이거가 먹어.
고마워.
봐봐. 맛있지? 또 있었는데.
냄새가 이상해. 여기 봐. 여기도 한번 봐줘, 오가.
여기도 한번 봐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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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잠깐, 잠깐, 잠깐. 아, 아, 아파, 아파, 아파. 나 아파. 아프다고. 아프다고.
귀마개를 제가 껴볼게요. <laughs> 들어갈 수 있겠지?
아빠 귀마개.
박양이에요. 안녕. 그래서 자, 자고 있는 <laughs> 지혜인데. 밥 먹자.
진짜 옛날 체력이 아니다.
아니야.
했다고 우리 힘든 거야 지금?
음.
너 우리 몰이지?
어.
아. 골라볼게요. 우선 그냥 그냥 하나 하나 눌러보고.
아, 아. 어떤 거? 이거?
아니, 그 이거?
이 앞에?
어. 아, 근데 지혜가 너무 뒤에.
어, 지혜가 가렸어.
어, 내가, 내가 이때 너무 힘들었나 봐.
아, 이제부터 내가 계속 지혜를 막을 예정.
여기서부터 그거다.
<laughs> 얼굴에 미소가
없는데?
억지, 억지 미소인데 지금 계속 나는?
어, 이것도 괜찮지 않아?
어, 이거 괜찮다.
팔, 팔삼
이거 나 진심 괜찮아. 나 진짜 물어보는 거야.
우리, 우리 표정.
아, 미안.
아니, 구도가.
구도 괜찮은데?
구도가 괜찮아. 어, 이거.
이거?
구도가 괜찮지 않아?
지혜가 너무 너 떨어져 있지 않아?
사실 얼굴은 안 보이고
내려가 있어.
조금 더 있을 거야.
짠짠짠짠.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오.
얘들아, 속 달랠 겸 계란찜 한 개씩 먹고.
아.
한문철 불러, 한문철. 한문철 불러. 자, 눈으로 봐. 자, 여기 잘 봐, 여기.
이게 드래그했네.
어, 보여?
드래그했어.
이걸 하다가 넘어간 거야.
어, 어, 어.
사진이.
어떻게 그냥 해 아니면은 바꿔?
아니야, 바꾸자.
물어보자.
근데 내 기억으로는.